이 사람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이네. 이런 사람도 연예인 걱정은 하지 않아도 잘 산다. 그런 말이 있는데 진짠가요?
네. 저는 반반이라고 봐요.
네.
잘 돼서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이 안 보이는 케이스에는 그럴 수 있는 것 같고, 그게 아니면 정말 연예인 걱정은 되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네. 네.
저 힘들 때 정말 힘들었어요. 한참 힘들 때는 스물일곱 살 땐가 한 달에 십팔만 원 벌 때도 있었어요.
검색하다 보니까 멘사 출신 얘기가 나왔어요.
아, 네. 제가 옛날 어렸을 때부터 멘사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았었는데 우울한 시기를 겪고 지내다가 우리 다문화 가족분들을 만나고 좀 자신감을 제가 얻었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다가 문제적 남자 뭐 이런 게 할 때라 가지고 어렸을 때 내가 생각했던 그 멘사 한번 테스트 해볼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술을 지금도 좋아하지만 매일 거의 마시거든요.
네.
육 개월 동안 술을 끊었어요. 육 개월 동안 술 끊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팔십칠 킬로그램 그때 나갔었나? 근데 멘사 테스트 응시할 때 칠십이 킬로그램가 돼 있더라고요.
네.
테스트 응시를 하러 갔는데 저기 몇 번 잠시만요.
네.
죄송한데 안경 좀 벗어보세요 하더니 안경을 딱 이렇게 보더라고요.
네.
시계 한번 봅시다. 시계 풀던 시계 가방에 넣으시라고. 엄청 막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 때 경상사투를 이십 분 드립니다. 사십오 문제를 풀어야 되고요. 저희가 스탑이라고 했을 때 손을 움직였다. 실격입니다. 그리고 문제지에 점이 하나 찍히거나 손톱 자국이라도 나면 실격입니다. 엄청 막 긴장을 주는 거예요.
네.
끝나고 집에 오면서 계속 톨톨 댔죠. 제가 솔직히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거든요.
네.
떨어지면 창피하잖아요.
네.
또 지 주제에 무슨 멘사야 임마 라고 할까봐 우리 와이프한테 얘기하고 아무도 몰랐어요.
아,
집에 투덜투덜대면서 오면서 이제 와이프 전화해서 잘 쳤어 하길래 떨어진 것 같아 하면서 그날 집에 와서 술 먹고 막 짜증나고 이러려고 내가 술 끊었냐?
네.
에이씨 하면서 했는데 어떻게 감사하게도 합격이 된 거예요.
음,
진짜 한 이십 대 이후로 개그맨 됐을 때 그 뒤로 밖에서 으아 소리 질러본 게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물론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람들은, 저는 그게 되게 어떻게 보면 개그맨 이후에 또 다른 목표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죠.
음. 그렇죠. 사람이 이렇게 성취욕을 충족시켰을 때 그때만큼 좋은 게 없으니까 진짜.
어, 그거 정말 기분 좋아요. 살면서 그 성취욕이라는 거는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제가 우울증 때 이제 왜 탈출하려고 운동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막 하다가 이제 살이 좀 빠지고 몸이 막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거 트레이너 자격증 한번 따봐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거의 새다시피 공부하고 딱 갔는데 몸이 너무 피곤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험 끝나고 나면은 집에 와서 무조건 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딱 갔는데 전부 다 아는 문제인 거예요.
예, 예. 음,
나오면서 너무 그냥 기분 좋은 거예요.
음,
합격이 됐는데 그때 제가 딱 느꼈던 게 앞으로 내가 살면서 어떤 이 성취욕을 좀 많이 느끼고 살아야 되겠다.
음.
그래서 집에 왔는데 몸이 안 피곤한 거예요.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와이프가 놀자 놀자 막 홍대 가서 막 놀고 하는데 아, 그때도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성취욕이라는 건 정말 살면서 느껴봐야 된다고 저는 그때 처음 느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생활체육 지도자 상급 보디빌더.
그러면 앞으로 또 생각하고 계신 것도 있으세요?
요즘에는 제가 다문화 강의 활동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서 다른 생각까지는 그렇게 많이는 안 하고 있어요.
네.
이제는 그냥 방송인으로서 제가 좋아하는 방송일 많이 하고, 그리고 다문화 애교학 전문 강사로서 강사 일을 많이 해서 그냥 그렇게 인정을 받고 싶은 게 앞으로의 어떤 제 꿈인 것 같아요.
음. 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 되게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제가 우울증이고 힘들었던 것도 그런 거잖아. 내가 좋아하는 일을 못하고 있다는 거.
네, 네.
내 직업에서 내가 인정을 못 받고 있다는 거. 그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
음. 우울증이나 이런 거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제가 십 년 걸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참 제가
말이 십 년이지 진짜.
힘들었죠.
네.
대부분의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이 사람들의 눈치도 많이 보고 사람 관계에 대해서도 되게 힘들어하는데, 제가 그렇게 힘들면서 겪어온 바로는 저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거라든지 이 사람 날 막 싫어하는, 실제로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내 인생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리고 누가 뒤에서 너 험담했대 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옛날엔 너무 힘들고 분노하고 이랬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험담한 사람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고 그냥 던지는 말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리고 그 말에 그렇게 많이 휘둘리지 말고 본인이 그냥 자기 것 잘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은 정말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이라는 거를 저는 꼭 얘기를 해주고 싶고, 시간이 지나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옛날에 나를 험담했던 사람도 내가 거기 동요되지 않고 내일 잘하고 있다고 우연한 기회에 또 보다 보면은 오히려 날 좋아할 수 있는 계기도 생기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자라오다 보면 아무리 어디를 가더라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꼭 십 퍼센트는 존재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별 관심이 없는 사람들.
네.
그리고 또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날 또 그냥 좋아해주는 사람들.
음.
그런데 나의 인생에 도움도 주지 않을 그런 사람들 때문에 자기 인생을 그렇게 힘들게 만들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에 에너지가 자꾸 쏠리다 보니까 제가 다른 일에 힘을 많이 못 쓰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제가 십 년 동안 우울증을 극복하면서 알게 된 어떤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음.
반드시 극복할 수 있는 건데 참 조심스러운 거는 말은 쉬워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힘들 때 누가 힘내라 잘 될 거다 말은 좋은 말이지만 안 쉬워요 정말.
네. 음. 본인이 극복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도.
네, 그렇죠.
개그맨 생활에 대한 미련은 없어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또 기회가 되면 할지 모르겠지만은 마음까지 이렇게 오다 보니까 느끼는 게 참 인생이라는 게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앞으로 또 뭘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거 잘하는 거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겠죠.
네. 어떻게 흘러갈지는 진짜 모르는 거니까, 가봐야 하는 거니까.
네, 정말 가봐야 아는 것 같아요. 저는 불과 한 팔, 구 년 전까지만 해도 주위에서도 그랬고 그냥 끝났다.
네.
너는 앞으로 방송도 더 이상 못할 것이다 라는 얘기한 사람도 있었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자신이 없었고 그랬었죠.
음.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충북 엠비씨 토크 더 트로트 유튜브 보면 나오거든요. 많이 좀 사랑해주시고 팟캐스트 우당퉁탕 루키들이라고 되게 재밌게 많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블랑카로 활동하시고 개그맨 생활을 하셨던 정철규님 모시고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봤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레스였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그 영상을 봤을 때는 진짜 저는 완전 외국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좀 스마트한 이미지신데요?
제가 또 이제 비비크림도 바른 것도 있고 압구정역에 계시는 어떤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께 좀 도와주신 것도 있고. <laughs>